췌장암은 침묵의 암이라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발견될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서 아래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검진 받아야 합니다. 췌장암 초기 증상 7가지. 1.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 식욕 저하. 특별한 이유 없이 살이 빠지고 식욕이 급격히 감소. 소화효소 분비 저하로 음식 섭취 후 쉽게 속이 더부룩함. 2. 소화불량 또는 복부 팽만감. 위장장애와 비슷한 증상으로 음식 먹은 후 더부룩함 지속. 기름진 음식 섭취 후 설사, 복통, 가스참이 심해짐 등 통증 또는 복부 통증. 명치 아래 등으로 뻗치는 통증이 생김. 특히 자기 전 누웠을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 4. 눈 흰자 또는 피부가 노랗게 변함 황달 증상. 췌장이 담관을 막으면서 담즙 배출이 안 되어 황달 발생. 소변이 진한 갈색으로 변하고 대변색이 옅어짐. 5. 대변이 기름지고 변색이 옅어짐 지방변. 췌장에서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 지방을 제대로 소화 못함. 대변이 기름지고 물에 뜨며 악취가 심함. 6. 당뇨병 갑자기 발병 또는 악화됨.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 기능이 망가지면서 당뇨가 갑자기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악화됨. 갑자기 갈증이 심해지고 단 음식이 자꾸 당긴다면 의심해야 함. 7. 전신 피로감 또는 기운 없음. 췌장 기능 저하로 영양소 흡수력이 떨어지면서 만성피로, 가벼운 활동에도 쉽게 지치고 무기력함이 심함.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CT, MRI, 초음파 검사 필수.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결정. 지방당 섭취 줄이고 금연 그리고 절주 필수. 40세 이상이라면 정기 건강검진 필수. 췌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고 더 건강한 정보 받아가세요.